한 번은 어떤 성도님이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해서, 그래서 제가 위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갑자기 기도하는 가운데 제 입에서 지혜를 주옵소서라는 기도가 너무 간절히 나오는 거예요. 내심 좀 당혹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요, 사실 저는 기도하면서 때때로 예언의 말씀을 받으며 기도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지 않았던 어떤 말들이 제 입에서 나올 수는 있지만, 그러나 이번 경우는요, 너무 얼토당토하지 않아서 그래서 굉장히 당혹스러웠던 것이죠. 그분의 지금 상황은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그래서 정말 그걸 헤치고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주님은 저한테 기도 다른 것이 아니라 지혜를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게 하셨으니 이게 무슨 뜻일까 굉장히 의아했었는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아주 정확한 기도였더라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지혜는 성도가 성도로서 이 만만치 않은 상황 속에서 정말 성도다운 삶을 살아갈 때 꼭 필요한 우리 신앙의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무엇보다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요, 단지 인간이 무엇인가를 현명하게 생각하고 판단하는 그런 것 정도가 아니라 그 이상의 영적인 역사, 바로 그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지혜가 바로 이런 것임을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잠언 성경입니다. 여러분 잠언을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잠언의 주제는 지혜입니다. 히브리어로는 호크마라고 말하고요, 헬라어로는 소피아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런데 이 호크마라는 것은요, 단지 무엇을 하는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삶을 제대로 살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어떤 것이면서 동시에 그것을 넘어서서 영적인 역사이기까지 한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잠언에 보면요, 이 호크마를 말하면서 이걸 의인화시켜서 표현하는 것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것이 바로 잠언 1장 20절로 23절 말씀이죠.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가? 바로 이 호크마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부어진 하나님의 영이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단지 인간이 갖고 있는 어떤 지식이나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감동시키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영적인 역사가 바로 호크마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잠언을 보면서 여기서 우리가 이 호크마, 이 지혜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 또 한 가지 분명히 봐야 될 것이 있는데, 그건 바로 뭐냐? 그러면 이 호크마가 우리한테 왜 그렇게 중요하냐 하는 것이죠. 이 지혜가 우리한테 왜 이렇게 중요하냐?
보통 그 대답을 갖다가 삶을 제대로 살기 위해서, 혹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혹은 값진 삶을 살기 위해서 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런데 성경에 보면요, 이 모든 것을 위한 가장 실질적인 이유, 바로 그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호크마가 왜 필요한지. 그것이 바로 조금 전에 읽었던 잠언 1장 20절로 23절 말씀 바로 앞에 나오는 말씀인 잠언 1장 10절로 19절까지 말씀이에요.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 라고 시작되는 이 말씀은요, 그 다음에 어떤 얘기가 펼쳐지고 있느냐, 정말 악한 것의 유혹이 난무한다는 거예요. 곳곳 도처의 삶의 자리에, 바로 그런 자리에서 너는 바르게 살아야 한다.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정말 바르게 살아야 한다. 그 얘기가 쫙 펼쳐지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어서 나오는 것이 바로 뭐냐? 20절 말씀이에요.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즉 그 삶의 현장 속에서 너는 그것들에게 넘어갈 것이 아니라 바로 거기서 너를 부르고 있는 지혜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결국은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영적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그 특히 대적들이 가지가지 음모와 술수, 궤계를 꾸미고 있는 그 영적인 싸움에서 그 궤계에 넘어가지 않고 이기기 위하여, 즉 그 궤계를 간파하기 위하여 이 호크마가 필요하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저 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혹은 무엇인가 좀 멋있는 것을 위해서, 그런 정도가 아니고요, 정말 삶이 무너지지 않고 제대로 서기 위해서, 그래서 이 호크마가 필요한 거예요. 죽느냐 사느냐, 바로 그 문제예요. 정말 간교한 그런 대적들의 공격을 이겨내고 승리하기 위해서, 정말 제대로 살기 위해서 이 호크마는 반드시 필요하다, 그런 말씀인 것이죠. 이런 면에서 이 호크마를 제대로 보여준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바로 느헤미야입니다. 특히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영적인 전쟁에서 대적의 그 간교한 술책을 이기고 나가는 느헤미야의 지혜 이야기는요, 정말 기가 막히게 감동적으로 드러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느헤미야를 보면서 계속 확인한 것이지만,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는 사람은, 즉 그냥 본능에 따라서 세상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는 대로 그대로 따라서 대충 사는 것이 아닌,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온전히 살아가기 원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사명이 그에게 있는 만큼 반드시 영적인 전쟁도 피할 수가 없다 하는 건 분명합니다. 즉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느헤미야에게 있었던 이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이 그놈들이 있다고 말이에요. 이건 피할 수 없다는 것이죠. 어떤 경우에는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바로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요, 처해진 환경이라는 것이 그럴 수 있어요. 어떤 경우에는요, 자기 내면에 있는 어떤 상함과 쓴뿌리가 그럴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자기 스스로 가지고 있는 어떤 습관들이나 혹은 삶의 방식 그리고 성격이 바로 나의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것들은요, 그것이 무엇이든 절대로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이것들은 그것이 무엇이든지 다음 두 가지 면에서는 다 공통적이에요. 하나가 뭐냐? 바로 절대로 그렇게 쉽게 물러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절대로 그렇게 쉽게 물러나지 않는다. 굉장히 집요합니다. 굉장히 끈질깁니다. 그래서 굉장히 끔찍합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이 그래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냐? 절대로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아주 교활하고 간계가 많습니다. 아주 속이면서 그렇게 들어온다 그 말이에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에게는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이 대적의 관계를 이기기 위해서 느헤미야처럼 바로 지혜가 우리한테 있어야 되는 것이다. 혹시 지혜가 필요하다 이 말은 잘 와닿지 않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반대를 보면 바로 와닿습니다. 성경에 보면요, 그 반대가 굉장히 강조되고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라는 거예요. 미련한 자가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것은요, 악한 거예요. 미련한 것은 죄입니다. 그건 불신앙의 다른 표현이에요. 그건 인간적이고 세속적이고 사단 마귀에게 이용당하고 있는 정말 가슴 아픈 인생의 표현일 뿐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은요, 그렇게 수도 없이 강조하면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라고, 미련한 자가 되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한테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이 성도의 삶을 제대로 바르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한테는 지혜가 있어야 돼요. 이 사람 도처에 숨어서 갖가지 술책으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모든 영적인 싸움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한테는 정말 이 호크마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이 지혜는 십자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 보면 나오지만 세상의 지혜와 대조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인데 그게 바로 뭐냐? 십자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의 삶이 십자가를 붙드는 그런 삶이라고 한다면 그 말은 뭐냐? 바로 이 지혜를 붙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성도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정말 제대로 살기 위해서는 지혜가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지혜가 필요한가? 영적인 전쟁에서 이기기 위하여 어떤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가? 뭐 대적의 공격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겠지만 대개는 다 근본 원리가 동일하기 때문에, 그래서 느헤미야가 보여준 그 지혜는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한테 그대로 적용되는 영적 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지혜를 살펴보기 위해서 먼저 그 대적들의 공격이 어떤 것이었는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은요, 예루살렘 성벽이 다 건축되고 그리고 이제 문짝만 달면 되는 상황이 오니까 그야말로 굉장히 안달이 났어요. 그래서 정말 필사적으로 막아보려고 이번엔 어떻게 했느냐, 그 모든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인 느헤미야를 직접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직접 죽이거나 어떻게 흔들어 보려고 하는 그런 공격을 시도하는데 바로 그 공격은 세 가지로 나타나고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 2절부터 4절까지 나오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우리 그 중에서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절 같이 읽습니다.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오라, 우리가 만나자. 그들은 오노라고 하는 한 마을이 있는 외딴 곳, 그 중간 지점에서 만나자고 요청을 해왔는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 왜 만나는지, 무엇 때문에 만나는지 전혀 말하지 않고 그냥 한번 만나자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방법은요, 생각보다 교활한 방법이에요. 일단 좀 만나보자. 일단 만나서 얘기해보자. 사실 그런 요청은요, 무조건 거부하기가 좀 껄끄럽죠. 그렇죠? 찝찝하고 그 뭔가 비굴한 것 같고 말이죠. 뭔가 해야 될 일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무엇보다 뭐냐면요, 알 수 없는 어떤 불안감이, 알 수 없는 어떤 궁금함이 있어서 말이죠. 그래서 쉽게 뿌리치기 힘든 그런 교활한 전략이에요. 우리 대적들은요, 지금도 그런 방법을 씁니다. 일단 만나보자, 일단 보고서 결정하자. 확실한 것을 말하지 않고 그저 무엇인가 있는 것처럼, 무엇인가 심각한 것처럼 그렇게 말하면서 우리의 불안감을 자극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를 흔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불안감이라는 것, 이게 대적의 간교한 술책입니다. 그것 때문에 특히 불확실한 미래, 어떤 상황에서 오는 어떤 두려움을 갖게 되면요, 예, 이것이 바로 대적의 어떤 그런 아주 전형적인 술책 중에 하나예요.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지금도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해 공격하고 있는 대적들의 방법들이다. 바로 그 불안감 때문에, 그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움직이게 되면요, 그때는 우리도 모르게 대적들한테 기회를 줘요. 우리를 무너뜨릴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정말 어느 순간 우리가 살아가면서 알 수 없는 불안감이 밀려온다. 어떤 설명할 수 없는 두려움이 나를 잡고 있다. 누군가가 나한테 자꾸 불안감을 조성하는 말을 하고 있다. 어떤 두려움을 주는 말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건 거의 다 뭐예요? 대적의 공격이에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럴 때는요, 느헤미야처럼 해야 합니다. 어떻게 했느냐? 대꾸도 안 했다. 그런 거죠. 그냥 무시했다는 거죠. 그죠? 예, 대꾸하지 않았어요. 예. 네 번이나 그들이 사람을 보냈지만 느헤미야는 계속 무시했습니다. 그것처럼 말이죠, 이 모든 것을 단호하게 무시할 수 있어요. 불안한 느낌, 뭔가 정말 어떤 그런 안 좋은 느낌, 예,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은요. 거기에 넘어가지 말라는 것이죠. 흔들리지 말라는 것이죠. 바로 그게 지혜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5절부터 9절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5절부터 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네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이번에는요, 있지도 않은 황당한 말을 가지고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 역시 술책입니다. 느헤미야가 움직이지 않으니까, 반응하지 않으니까, 넘어오지 않으니까 이제는 말이죠, 그에게 아주 황당한 이야기를 해서 그래서 그를 분노하게 하면서 그를 흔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느헤미야는요 절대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생각을 한 적도 없고 시도한 적도 없어요. 그런 목적으로 성벽 쌓는 거 아니에요. 다만 그냥 하나님 백성들이 정말 약탈당하니까 그거 막아주려고 말이죠, 정말 성이 유린당하는 걸 지켜주려고 그래서 성을 쌓는 거예요. 그런데 산발랏은 가스무, 즉 게셈의 말을 인용해서 네가 왕이 되려고 한다는데, 네가 선지자를 통해서 네가 왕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게 했다는데, 그 말이 지금 페르시아 왕한테까지 들렸다는데, 사실 굉장히 심각한 말이죠. 그런 말을 막 거짓말을 하면서 그 말을 지어내면서 그런 모함을 가지고 공격을 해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역시 지금도 사단 마귀가 아주 잘 쓰는 전법입니다. 황당한 말과 거짓을 말함으로 정말 우리를 뒤집어지게 해서 그 억울하다는 생각과 분한 마음 때문에 내면의 기쁨이 사라지게 하고 속으로 분노하는 가운데 정말 자신과 자신의 마음과 삶을 다 잃어버리게 만들고, 그러면서 더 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런 어떤 마음 때문에 과격한 행동을 하면서 주변을 스스로 파괴하게 하는 바로 그런 것이 대적들의 술수다, 그런 말이죠. 그죠? 사랑하는 여러분, 살아가면서 억울하고 뒤집어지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어떤 이야기 때문에 잠이 오지 않을 정도로 정말 분하고 힘든 생각이 계속 나를 붙잡고 있을 때에 기도하려고 눈을 감아도 그 생각이 떠나지 않고 찬양하려고 해도 그것이 정말 내 속에 가득해서 정말 찬양이 제대로 되지 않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에 그게 무엇이든지 간에 그때 아셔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대적의 공격이라는 것을.
나로 지치게 하고 나로 정말 할 일을 할 수 없게 하는 그런 공격이라는 것을, 이것을 느헤미야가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그의 지혜였습니다. 우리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9절 같이 읽습니다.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그리고 세 번째는 10절부터 13절까지 나오는 것입니다. 그 중에 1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이번에는요, 조금 더 교활한 방법을 썼습니다. 즉 함께한 사람들을 이용한 거예요. 이 스마야라고 하는 그 사람이 이 산발랏과 도비야의 뇌물에 매수가 됐어요. 그를 매수해가지고 그로 하여금 거짓 예언을 하게 한 것입니다. 그는 일단 먼저 두문불출함으로써 느헤미야의 관심을 끌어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무슨 일인가 해가지고 그래서 찾아왔더니 그때 마치 예언을 받은 것처럼 말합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 그들이 와서 반드시 너를 죽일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넌 정말 중요한 사람인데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가장 안전한 곳이 뭐냐? 성전 안에 성소거든요. 그 외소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거기에 숨어서 그래서 내 신변의 안전을 도모해야 한다. 여러분, 이것이 간교한 술책인 이유는요, 이 스마야가 느헤미야를 위하는 척하면서 그러면서 말하고 있는, 당신이 너무나 중요한 사람이니까 당신을 지켜야 한다고 말하면서 그러면서 성전 안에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그리고 숨어 있자고 말한 그 이야기, 만일 그대로 따라가게 되면요, 그건 두 가지의 아주 무서운 노림수를 가지고 있는 그런 거예요. 하나가 뭐냐? 일단 먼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람이 있어야 할 자리를 떠나서 딴 곳에 가 있게 만드는 거예요. 백성들과 함께 그 역사를 마지막 감당해야 될 사람을 갖다가 빼가지고 성전에 숨어 있게 만들므로써 하나님의 사람이 있어야 할 자리에서 떠나서 정말 다른 데가 있게 만드는 그런 술책과 함께, 또 하나가 뭐냐? 바로 그렇게 성소에 들어가게 되면요, 그 다음에 어떻게 소문내느냐? 바로 느헤미야가 제사장도 아닌데 성전을 범했다고 그렇게 말함으로써 그의 리더십을 완전히 흔들어버리는 그런 식의 어떤 술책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것이다. 사단은 지금도 성도들에게, 특별히 사역자들에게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합니다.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이 공격의 포인트는 바로 교만이에요. 이기심인 것이죠. 네가 중요하다 라고 하는 교만과 너도 너의 것을 챙겨야 한다 라고 하는 이기심이에요. 그런 식의 말을 함으로써 성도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있어야 할 자리를 잊지 못하게 하고, 또 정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신앙과 사역에 주신 걸 갖다가 나를 위해서 개인적으로 사용하게 만드는 그런 일을 함으로써 무너지게 만드는, 정말 그 리더십을 흔들어버리는 그런 공격을 한다는 것이죠. 지금도 한국교회 수없이 많은 목회자들이 바로 여기에 넘어가서 얼마나 안타까운 이야기를 만드는지 알 수가 없어요. 자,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은가? 이때는요, 느헤미야가 보여준 그 감동적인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11절에 나오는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저는요, 성경 전체에 나오는 가장 감동스러운 고백 가운데 하나라고 생각해요. 나 같은 자가 어떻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나는 그냥 하나님이 쓰시고 버리는 도구인데, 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쓰임받는 그런 하나의 도구에 불과한데 내가 뭐가 중요하다고 나를 지키겠다고 그런 짓을 하겠느냐? 나는 안 들어간다. 그 순간 게임은 끝난 거예요. 그 모든 궤계가 다 박살난 거예요. 바로 이 겸손의 고백이, 이게 바로 지혜였던 것이죠. 자, 이런 대적의 공격에 대해서 느헤미야가 보여준 그 지혜, 그걸 요약하면 그것은 어떤 지혜일까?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사람들로 정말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제대로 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그 지혜, 그것은 어떤 것일까? 그것은 바로 무엇보다 먼저 깨닫는 지혜, 그것입니다. 깨닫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어떤 지혜가 필요한가? 깨닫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간교한 그 술책 뒤에 숨어있는, 그게 사람이든 그게 상황이든 그것이 감정이든 그 속에 숨어있는 그 술책을 깨닫는 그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러면서 자기 자신이 있어야 할 그 자리를 깨닫는 그 지혜가 필요해요. 난 어디 있어야 하는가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자기 자신이 지켜야 될 그 마음을 깨닫는 지혜가 필요해요. 지금 여기서 내가 지켜야 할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분한 마음 아니잖아요. 자존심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이잖아요. 어떤 마음을 지켜야 될지 깨닫는 게 정말 중요한 것이다. 그리고 정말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스스로 깨닫는 지혜가 필요해요. 나 같은 자가 어떻게 도구에 불과한데 나는 그렇게 훌륭한 존재가 아니다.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는 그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깨닫는 지혜, 이것이 여러분에게 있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요, 느헤미야에게는요 바로 이것이 있어서, 그래서 정말 이 부분에 탁월했기 때문에 그는 지혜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어떤 지혜냐? 필요한 것, 바로 결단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결단하는 지혜. 그것이 무엇이든지 아닌 것이라면 당연히 끊어내고 때로 정말 단호히 거부하기도 하고 그렇게 행동하는 바로 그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지혜는 아는 것만이 아닙니다. 지혜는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단하는 것, 그게 바로 지혜예요. 아무리 사람이나 환경이 아닌 것 같아도요, 아무리 정말 내 생각과 감정을 내가 거슬러 올라가야 하는 힘든 일을 할지라도 말이죠, 행동해야 할 때는요, 행동하는 것이 바로 지혜예요. 참고 기다려야 할 때는요, 기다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정말 견디고 버텨야 할 때는요, 버티는 것이 바로 지혜예요. 정말 그 자리를 움켜쥐고 견뎌야 할 때는 견디는 게 지혜예요. 그러나 놓을 때는 놓는 게 지혜예요. 있어야 할 때는 있는 게 지혜고요, 떠날 때는 떠나는 게 지혜입니다. 바로 그런 행동할 수 있는 그 지혜가 너무너무 중요하다. 자, 그러면 이 모든 지혜는 어디에서 오는가? 그래요, 기도입니다. 하나님 바라보는 것, 그거밖에 없어요. 느헤미야를 보십시오. 그는 수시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9절 보니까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14절 보니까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디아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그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예, 지혜는요, 하나님의 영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부어져야 그게 지혜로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늘 기도하는 사람은요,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사람은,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사람은, 그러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요, 지혜로울 수밖에 없어요. 특별히 말이죠, 상황과 감정이 정말 긴박하고 어려울 때 바로 그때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은 진짜 지혜로운 사람인 것이죠. 전 여러분이 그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말 제 속에서 이런 기도 제목이 계속 올라왔어요. 모든 성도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교회를 생각하면서, 저와 여러분 모두를 위해서 이런 기도 제목이 올라왔어요. 주여, 지혜를 주옵소서. 주여, 지혜를 주옵소서. 생업의 현장에서 수많은 영적인 전쟁을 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주여, 지혜를 주옵소서. 얼마나 힘든지 알거든요. 정말 얼마나 혼동스러운지 알거든요. 그러니까 기도가 나와요. 생업의 현장에서 정말 수없이 많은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주여 지혜를 주시옵소서. 삶의 현장 속에서 바르게 살아가려고 애쓰고 정말 갈등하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자녀를 바르게 키워보겠다고 말이죠, 애쓰는 모든 가정의 아버지 어머니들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신 사명을 따라서 정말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려고 애쓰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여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 시대 속에서 온전한 신앙의 길을 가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고 애쓰는 주의 백성들에게 어떤 시대보다 정말 배척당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정말 그리스도의 길을 가려고 애쓰고 있는 정말 주의 모든 자녀들에게, 주의 백성들에게 주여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이 끊임없이 올라왔어요. 여러분, 오늘의 메시지는 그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라고, 그렇게 응답받으라고, 그렇게 살아가라고. 기도하겠습니다.